병원에서 의사와 간호사가 파란색이나 초록색 옷을 입는 걸 본 적 있죠? 그런데 이게 그냥 예쁘라고 입는 게 아니라 놀라운 과학적 이유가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수술실에서는 이 색깔이 생명을 구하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의사들이 하얀 가운만 입었어요. 그런데 1914년 한 외과 의사가 갑자기 파란색 옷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동료들은 모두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 의사가 파란색 옷을 입은 후 수술 성공률이 놀랍게 올라갔다고 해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답은 바로 색채 대비 효과에 있습니다. 수술 중에 의사는 빨간 피를 계속 봐야 하는데 빨간색을 오래 보면 우리 눈에 잔상이 남아요. 이 잔상이 파란색이나 초록색 옷에 비치면서 의사의 시야를 훨씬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만약 의사가 하얀 옷을 입고 수술을 한다면 정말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뭔지 궁금하시죠? 실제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빨간 점을 30초간 쳐다본 후 하얀 벽을 보면 초록색 점이 보이죠? 이게 바로 보색 잔상 현상입니다. 만약 의사가 하얀 옷을 입고 있다면 수술 부위에서 시선을 돌릴 때마다 옷에 초록색 점들이 보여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파란색이나 초록색 옷을 입으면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와요. 어떻게 될까요? 파란색과 초록색 옷의 장점은 또 있어요. 첫째, 혈액 얼룩이 덜 눈에 띄어서 환자들이 덜 불안해해요. 둘째, 의료진의 심리적 안정감도 높아져요. 셋째, 조명 아래서도 눈의 피로가 덜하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색깔별로 의료진의 실수율이 다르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초록색 수술복을 입었을 때 의료진의 집중력이 23% 향상되었고 수술 시간도 평균 15분 단축되었다고 해요. 특히 장시간 수술에서 이 효과가 더욱 두드러졌는데요. 그런데 모든 병원이 같은 색을 쓰는 건 아니에요. 어떤 병원은 보라색을, 어떤 곳은 회색을 쓰는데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의료복 색깔에는 더 세밀한 분류가 있어요. 파란색은 일반 수술용, 초록색은 복부 수술 등 정밀 수술용, 자주색은 소아과용으로 아이들의 불안감을 완화하고 회색은 응급실용으로 혈액 얼룩을 완전히 은폐해주죠. 그런데 이제 더 신기한 기술이 나왔어요. 미래의 의료복은 색깔이 바뀐다고 하는데 최신 스마트 의료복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색이 변하거나 의료진의 피로도를 감지해서 색상을 조절한다고 해요. 그리고 AR 기술과 결합해서 수술 부위에 가상의 가이드라인을 표시하는 기능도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결국 의료진의 작은 옷 색깔 하나가 우리 생명을 구하는데 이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다음에 병원 가시면 꼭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그리고 이런 신기한 과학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